안녕하세요. 쫑이이모예요. 오늘은 잠자리를 접어볼 거예요. 잠자리를 접기 위해선 종이 2장과 눈 스티커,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우선 몸통이 될 종이를 먼저 뒤집어서 반으로 삼각접기 해주세요. 잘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열어서 반대쪽도 삼각접기 해주세요. 열어서 접힌 선에 맞춰서 중앙으로 방석접기 해주세요. 선을 잘 보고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뒤집어서 한쪽만 안으로 방석접기 해줄게요. 그 상태에서 뒤집어서 돌려주세요. 접힌 부분을 안에 손을 넣어서 쌍배접기 모양이 되도록 옆으로 빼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안에 손을 넣고 옆으로 빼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쌍배접기 모양처럼 되었어요. 그 상태에서 뒤집어주세요. 마름모 모양의 끝에 작은 삼각형을 반을 접어줄 거예요. 선에 맞춰서 반을 올려서 접고 아랫부분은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접힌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아래도 반을 접어주세요. 이제 열어주시고 안에를 손을 넣어서 사각형이 되도록 눌러 접어주세요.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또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제 그러면 하얀 쪽이 보이게 될 거예요. 밖으로 하얀 쪽이 보이게 반을 접어주세요. 이 잠자리의 눈 부분이 될 거예요. 양옆이 너무 뾰족하지 않게 조금씩 안으로 넣어줄게요.
비슷하게 안으로 넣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면 눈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뒤집어 주세요. 지금 중앙선에 맞춰서 양옆을 문접기로 접어줄 거예요. 반을 천천히 잘 눌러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반을 중앙선에 맞춰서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제 꼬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꼬리는 뾰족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몸통 부분은 두껍고 끝으로 갈수록 뾰족하게 끝난다고 생각하고 접어주세요. 위에도 똑같이 몸통 부분은 통통하고 꼬리 부분은 뾰족하게 끝날 수 있게 접어주세요. 겹치면 나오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나오지 않게 안쪽으로 안 보이게 또 접어서 넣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뒤집으면 몸통이 완성돼요. 꼬리 부분이 뜨지 않게 양면 테이프로 고정 좀 해줄게요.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이제 몸통은 완성되었어요. 이제 날개를 만들어 줄게요. 종이를 다시 가져와서 뒤집어서 반으로 삼각접기 해줄게요. 열어서 반대쪽도 삼각접기 해주세요. 잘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열어서 안쪽으로 방석접기 해주세요.
잘 맞춰서 꾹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뒤집어주세요. 양 옆부분만 안쪽으로 한 번 더 방석접기 해줄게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꾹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제 아까 생긴 선을 펼쳐서 쌍배접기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아래쪽도 양옆을 벌려서 쌍배접기 모양이 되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위아래를 안쪽으로 반을 한 번씩 접어주세요. 종이가 두꺼우니까 천천히 접어주세요. 위에도 가운데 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양 끝에 마름모 모양이 있는데 마름모 모양의 삼각형을 위아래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반을 접어주세요. 위에 거는 위로 올리고 아래 거는 아래로 내려서 반을 접어주세요. 잠자리 날개 끝부분이 될 모양이에요. 이제 그 부분을 열어서 이쁘게 안으로 넣어서 접어줄 거예요. 선이 잘 보고 안으로 잘 넣어주세요. 좁아서 손이 잘 안 들어가니까 천천히 접어주세요. 선을 보고 안쪽으로 쏙쏙 넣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날개 부분이 이렇게 뾰족해질 거예요. 반대쪽도 만든 선을 안쪽으로 넣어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안쪽으로 넣어서 꼼꼼히 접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제 뒤집어 주시면 날개가 완성돼요. 뒤쪽이 근데 뜨지 않게 양면 테이프로 한번 고정해 줄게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 아까 접은 몸통을 그 삼각형과 삼각형 사이에 끼워주세요. 쏙 들어가죠? 날개와 몸통을 고정하기 위해서 양면 테이프를 한 번 더 붙여줄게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잠자리에 눈을 붙여줄게요. 큰 눈을 붙여주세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눈을 붙이니까 양끝이 너무 뾰족한 것 같아요. 한 번씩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줄게요. 그렇게 하면 가을에 날아다니는 잠자리 완성! 쫑이이모 구독, 좋아요!